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관광대학교 항공서비스과 학과장을 맡고 있는 양현주 교수라고 합니다.
김선정 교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
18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. 항공사를 보내본 학교에 가셔야 됩니다. 다양한 시행착오를 통해 항공사가 선호하는 인재상을 저희가 확실히 알고 있고 그 로드맵을 알고 있기 때문에 296명이 항공사에 합격하는 우수한 실적을 가지고 있습니다. 2년제는 2년의 기간 동안 항공사를 지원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조건을 빠르게 만들고 그 이후에 항공사에서 원하는 다양한 스펙들을 쌓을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한다는 게 저는 가장 큰 장점이라고 봅니다.
승무원이 된다 그러면 파리라든지 스위스라든지 다양한 도시에서 그들의 일상을 경험할 수 있는 것이 가장 좋았고요. 먼저 입학을 축하드리고요. 대학에서 여러분들이 자유롭지만 스스로 선택을 해서 책임지는 것들을 배운다면 나중에 승무원이 돼서도 승객의 안전을 책임지고 주도적으로 서비스를 할 수 있는 멋진 인재가 될 거라고 생각하네요.